깔끔하게 팔천억까지만 하고 끄겠습니다. 지는 건 생각하지 않겠습니다.
콜.
됐다! 됐다! 됐어!
올인.
설마 저분이 퀸이 있나? 내가 지고 있다고? 어? 십억방에서 방송 육천억 되면 끄겠습니다. 들어오십시오.
Max. Die.
들어가자! 그제! 들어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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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콜. Die.
아니, 죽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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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보셨죠, 여러분? 보셨죠? 느낌이 안 좋아서, 느낌이! 가자! 가자!
합.
나도 이거 한다! 나도 이거 한다! 가자!
콜.
자, 이천오백억이에요, 이천오백억! 아씨, 육구, 씨. 아씨.
Die.
가자, 가자! 들어가자, 들어가자!
Die, die,
들어가자, 들어가자! 아, 와! 아!
콜, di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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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, die,
어?
콜.
콜!
die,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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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die, die,
Die.
오케이!
콜, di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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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,
Die. Die. Max.
아. 떠! 에이스! 에이스! 그렇지! 아. 야, 이거 지면 나 진짜 안 한다, 오늘.
Die,
Die. Die.
콜, 콜,
Die.
이거 지면 안 한다. 끝나, 진짜. 경고했어. 나 지면 끝나고.
올인. 콜.
경고했다. 예! 야, 됐다. 아카다.
Die.
아카야, 아카. 아카다.
Die. Die.
콜, Die.
가자!
Max.
파켓 듀스다. 제발 이!
Die.
이 한 장만!
Die.
이 한 장만! 아, 막판에 뜨냐.
콜.
와, 나쁘지 않거든요?
콜, Max.
아!
콜.
아니야, 아니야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할만해, 할만해. 충분히 할만해. 오히려 잘 될 수도 있어. 스트레이트. 하하하. 가져오세요. 가져오시라고요.
Die. 콜, Max.
콜.
Die.
Die.
Die. 콜.
Die.
콜.
아.
Max.
와.
Die. Die.
Die.
Die. Die.
덤벼? 덤벼?
콜.
그렇지! 오케이.
콜.
Die.
이건 한번 봅시다.
Max. Die. Die.
Die.
콜.
하나! 오늘 일 조 찍겠습니다.
Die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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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선언하면 어떻게 되는 줄 아시죠? 큰일 납니다. 자, 말씀드렸죠? 일 조 찍겠다고? 뭐야, 뭐야, 뭐야.
콜. 콜.
사, 오, 육, 칠! 사, 오, 육, 칠입니다. 오 맞고 사, 오, 육, 칠이죠? 됐다.
Die.
콜.
이거 지면 그만해야 돼. 솔직히 이거 지면 꺼야 돼.
콜.
여러분 동의하시죠? 이거 지면 꺼야 됩니다. 근데 이길 것 같습니다.
Die. Die.
많이 들어왔습니다. 자, 텐 뜨면 됩니다. 와!
Die.
Die. 콜. 콜. Max.
Die.
올인.
Die.
콜. 콜. 콜.
와, 사이드 와! 와, 사이드 사백 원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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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야. 이거라고. 에이스 킹이라고.
지, 질 수가 없지. 질 수가 없지. 이거야. 이거라고. 가자. 그래 그래 그래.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.
콜, 콜,
아, 저분 많이 땄는데. 포카 천재. 그렇. 아, 퀸. 와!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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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이거 풀어보자.
Die.
Die, die, Die,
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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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.
와, 싸우고 싶다. 아, 싸우고 싶다.
콜. Die.
뽀뿔. 칠 맞고 뽀뿔.
Die. Die.
그렇지. 그렇지.
Max.
가겠습니다. 한 판만 이기면 칠천억입니다, 여러분.
Die. Die. Die.
Die,
Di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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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ie.
오케이. 후. 확신은 없었어. 확신은 없는 hand였어. 깔끔하게 팔천억까지만 하고 끄겠습니다.
콜.
지는 건 생각하지 않겠습니다.
콜. 콜. 콜.
콜,
체크.
됐다.
빙.
됐다. 됐어.
콜. 콜. Max. Die. 콜.
설마 저분이 퀸이 있나? 내가 지고 있다고? 어? 그렇지! 와, all 다이아! 와, 여섯 명 다! 다이아 여섯 개, 다이아 여섯 개! 다이아 여섯 개! 와, 개꿀이다, 씨! 됐다. Hidden이야. 으아, 간다!
콜, 콜, 콜,
콜.
에이스 잭 클로버! Nice! 이건 먹었다. 아까 제가 졌거든요, 킹 포켓으로.
Die.
Die,
덤벼, 덤벼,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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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일 대일은 이기지. 그렇지, 다 뺐다, 다 뺐어, 다 뺐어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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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Die.
됐다.
Die, die, die,
아, 잭! 와, 정신 나간 잭 듀스를 어떻게 들어올 생각을 하냐고.
Die. Die.
Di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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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x.
저 사람 hand 구린데 무조건 max야. 저 사람 무조건 max야. Hand 개구려. 분석 완벽하게 끝내서 분석 분석해서 분석.
콜. Die. Max. Die. Die.
퇴근입니다. 퇴근 퇴근입니다.
콜.
퇴근하겠습니다, 여러분.
오케이. 숨도 안 쉬고 간다. 바로 간다, 바로 간다. 자, 육 한 장, 육 한 장만 띄워주세요, 제발. 육 한 장만 띄워주세요, 제발. 오케이! <laughs> 팔천이백억입니다, 형님들. 아, 명예 강퇴야. 이거 엔딩 너무 좋아, 형님들. 엔딩 너무 좋아. 더 이상 안 돼. 여기서 컷이야, 컷.